자, 좀 쉬셨죠? 자, 보겠습니다. 6쪽에 이제 3번이에요. 자, 조선 말기의 공중보건사업을 실제로 현실에 적용한 사람. 또 이런 문제가 다 있어. 자, 실제로 현실에 적용한 사람. 허준, 정약용. 뭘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실제로 현실에 적용한 사람. 뭔가 액션을 취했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보긴 합시다. <laughs> 자, 우리 유인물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조선 말기 서양 의학의 유입, 그래서 실학파, 개화파, 뭐 이런 분들을 실제로 현실에 적용한 사람들인 것 같기도 하고, 자, 개화파 중에서도 동그라미 2번. 즉, 혹시 종두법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종두법을 실제로 시행한 사람 누군지 아세요? 예, 지석영 선생님, 지석영. 네. 아, 여기 써있네요. 종두법을 실제로 실행했다. 아, 이걸 의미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김옥균 환경위생사업을 강조했고, 박영호 뭐 전반적인 개혁을 주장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3번, 방가로 3번에 이런 분도 있었는데, 태양, 태음, 소양, 소음인, 이걸 주장하신 분 누구세요? 이제마 있었고, 그다음에 반가로 4번에 선교사 활동, 누구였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선교사 중에서도 알렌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자, 병원이 세워졌습니다. 병원 이름 강혜원. 그게 그 해에 이름을 또 뭘로 바꿨어요? 제중원으로 바꿨죠. 강혜원이 설립됐고 그 해에 제중원으로 개칭됐다. 자, 그리고 갑오경장이 발생되면서 이때 내부에 최초의 근대보건행정기구인 뭐가 설치되었다? 위생과예요, 국이에요? 응? 위생국이지. 위생과는 어때? 일제세 때 세운 거죠. 일제세 때. 위생국이 최초로 세워졌다. 자, 이것도 마저 볼까요? 서양의 사회보장 역사, 그래서 최초인 거 다 갖고 왔습니다. 최초. 그러니까 항상 최초가 시험 문제 많이 나와서. 세계 최초의 질병보호법 누구세요? 예, 비스마르크. 독일의 비스마르크. 세계 최초의 사회보장법 미국인데. 미국의 무슨 대통령인데? 루즈벨트 대통령. 사회보장법. 세계 최초의 공중보건법. 무슨 보고서를 쓰고선 한 사람인데. 채드윅. 영국의 채드윅. 자, 공중보건을 담은 최초의 법전. 그래서 제가 모세 얘기도 했었는데. 아, 모세 얘기하면서 그 다음으로 나온 거. 뭐 눈에 눈은 이에는 이. 함무라비 법전. 함무라비 법전. 가장 오래된 의학 사전. 이집트에 있었었는데. 파필루스. 파필루스. 자, 최초로 공중보건학 저서.
뭐 전 의사의 뭐 경찰 체계 뭐 이런 사람. 프랭크. 이건 아시겠지? 세계 최초의 검역소 설치. 어느 나라? 프랑스 마르세유. 언제? 1383. 네, 그래서 최초는 다 가져왔으니까 이 정도는 좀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봅시다. 이제 문제. 이제 아시겠죠? 실제로 현실에 적용한 인물 누구세요? 지석영. 답은 4번이에요. 아, 이런 식으로 문제가 너무 건방지게 문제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4번이에요. 자, 지역사회 정보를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질적 접근 방법. 질적 접근 방법은 뭐고 요거의 반대는 양적 접근 방법이 있겠구나. 그럼 질적은 뭐고 양적은 뭐지? 자, 일단 구조화된 survey. 그러니까 survey라는 건 설문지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구조화된 설문지예요. 그럼 공식적인 인터뷰. 그러면 비공식적인 인터뷰도 있나? 자, 사회지표 분석. 사회지표 분석이라는 건 통계청 자료를 분석했다는 거지. 그죠? 참여 관찰. 그러면 일단